신경통은 바이러스의 전염, 알코올, 비소, 납 등과 같은 중독으로 발생하는데 여기에 과로, 정신적 흥분, 한냉과 같은 요인이 겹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신경통의 효과적인 마사지점은 장골능 삼 점, 흉추 일 점, 흉추 이 점, 흉추 삼 점, 흉추 사 점, 흉추 오 점, 흉추 육 점, 흉추 칠 점, 제사 요추점, 후대퇴 중앙점인데 특히 장골능 삼 점은 좌골신경 주변 부위 혈행을 좋게 하고 후대퇴부는 각 부위 통증을 없애줍니다. 다음은 신경통의 효과적인 마사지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경통의 효과적인 마사지점은 흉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을 모지 수직압박법, 모지 상하 회전압박법으로 십에서 십삼 초간 삼 회 정도 실시하면 흉부의 혈행을 좋게 합니다. 또한 요추 제사 번을 모지 압박법, 모지 회전압박법으로 십에서 십삼 초간 삼 회 정도 실시하면 좌골신경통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장골능 제일 점, 제이 점, 제삼 점을 모지 압박법, 모지 회전압박법으로 십에서 십삼 초간 삼 회 정도 실시하면 요부의 혈행을 좋게 하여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. 그리고 복와위 상태에서 대퇴중앙점을 모지도 압박법, 모지도 회전법, 유년법, 수건법을 십에서 십삼 초간 삼 회 정도 실시하면 신경계통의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.